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K-Dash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아이언 패트리어트 unlock하는 법 영상인데요. 그럼 바로 가볼게요. 일단은 맵을 열어서 보면은 제일 처음 시작한 게 헬리캐리어, 여기서 시작하죠. 이쪽으로 쭉 와서 하이드라 마크 표시 옆에 있는 요거로 표시를 해놓습니다. 여기가 아이언 패트리어트 unlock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저 근처에 갈 수 있는 데가 없나? 여기? 아, 오케이, 여기. 자, 가보죠. 저기를 가려고 그러면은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저 위 꼭대기로 가야 됩니다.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죠. 하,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직 느려. 그래. 좋아. 왔죠? 여기 보면은 여기 있는 성조기 3개를 올려야 되는데,
That switch will need some kind of weapon or sharp object to trigger it.
자, 요거는 보면은 claw 모양이 돼 있죠. claw 모양이 돼 있는데 요걸로 할 수 있는 게 일단은 울버린, 현재 unlock되어 있는 캐릭터 중에는 울버린이 있어요. 울버린으로 하면은 올라가죠. 자, 여기 있는 거는 또, 자, web-slinging 캐릭터라고 나와 있죠. web-slinging 캐릭터면 또 스파이더맨 아닙니까? 스파이더맨으로 팍 올라가고, 자, 여기서 또 팍 올라갑니다. 아이고, 아니, 아니야. 아이언맨으로 올라가야겠다. 아, 날 수 있는 캐릭터가, 아니, 아니, 이걸로 올라가. 아, 이걸로 올라가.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올라가.
My spider sense is tingling.
됐어, 됐어. 자, 스파이더 센스로 싹. 짜잔. 아이언 패트리어트. 이렇게 unlock이 되었죠. 자, 아이언 패트리어트를, 아이고, 변신이 아니야. 변신 아니야. 아이언 패트리어트.
아이언 패트리어트 여기 되어있죠? 15만원. 짠. 자, 이렇게 unlock이 되었네요. 아이언 패트리어트. 자, 일단 밑으로 내려가서 하! 아씨, 이게 레고 마블 어벤져스에 비해서 비행이 조금 불편해. 확실히 레고 마블 어벤져스가 슈퍼 히어로즈에 비해서 뭐라 그럴까? 발전이 없는 건 아니었어요. 이거 레고 마블 어벤져스를 해보고 이걸 해보니까 확실히 발전이 있긴 있어요. 일단 뭐 비행이라던가 이런 거부터가 차이가 많이 나니까. 자, 일단은 뭐 아이언 패트리어트 룩은 이렇고요. 가만히 냅두면 이런 식으로 하죠. 이런 식으로 캐릭터가 반응을 하고요. 아이언 패트리어트가 뭐 캐릭터 디자인이 나름 잘 빠진 것 같아. 그렇지 않습니까? 핫? 핫? 뭐 밑으로 못 내려가나? 아, 버튼을 눌러서 내려가는구나. 되게 불편하게 해놨네. 이렇게 운전하는 것도 되게 불편하게 해놨어. 센트럴파크에 이런 데가 있네요. 센트럴파크에 이런 데가 있어. 서커스가 있네. 어허. 자, 일단 뭐 센트럴파크에 저런 데가 있고. 오! 자, 뭐 기본 성능은 아이언맨하고 비슷하죠? 어차피 수트가 아이언맨이니까. 근데 기본 공격이 이거야. 아이언맨은, 아니, 일단 아이언맨부터. 아이언맨이 어디 갔나? 아이언맨이 기본 캐릭터니까 있을 텐데. 아이언맨, 아이언맨, 아이언맨이 어디죠? 어허, 아이언맨. 아이언맨이 어디 갔지? 처음, 저기 있다, 저기 있다. <laughs> 맨 처음에 있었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언맨. 그래. 보면은 아이언맨 기본 공격은 이건데, 이거죠? 이거에다가 이렇게 날고, 폭탄, 폭탄, 폭탄에다가 빔 쏘는 거.
이게 아이언맨 거의 뭐 기본 그건데, 그리고 날 수 있는 거. 레고 마블 어벤져스처럼 슈퍼 점프는 안 되네요. 자, 그런데 아이언 패트리어트로 다시 돌아가서 얘는 기본 공격이 이거야. 기관총이라 그래야 되나? 이거죠. 어깨에 달려있는 이거를 이렇게, 이게 기본 공격이고, 아이고, 아파, 아파, 아파. 핫, 핫, 핫. 자, 이런 식으로 로켓 하는 건 똑같은데 빔은 안 돼. 빔은 안 됩니다. 레고 마블 어벤져스에서는 아이언 패트리어트나 워머신이나 둘 다 빔이 됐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번 레고 이 슈퍼 히어로즈에서는 빔이 안 되네요.
Timmy.
이런 차이가 있고요. 나는 건 어차피 비슷비슷하죠. 후.
Look, Timmy.
핫, 핫. 차 타볼까?
Only had my license 10 minutes.
후. 근데 어차피 필요 없어. 날면 되니까. 후, 후. 후. 짠. 아, 이거 정면을 못 보네. 이렇게밖에 못 보네. 어허. 나는 앞면을 좀 보고 싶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뒷모습밖에 못 봐. 아무튼, 이런 느낌? 후. 아무튼 이런 느낌이네요. 딱히 기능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많이 보여드릴 게 없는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이런 느낌이고요. 게임이 전반적으로 레고 마블 어벤져스보다는 전편이라서 자꾸 비교를 하게 되는데 확실히 좀 부족해 보이는 느낌이 있네요. 근데 아이언 패트리어트의 디자인은 되게 그래도 잘 빠졌다는 거? 그 정도? 아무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